서진교 목사님이라고 여러분 혹시 아시죠? 네. 키가 좀 크신 분, 저랑 키가 비슷한 분 있습니다. 네. 제가 서진교 목사님을 만났을 때 두 가지 이야기를 처음에 좀 했어요. 이분이 일만 명, 장애인들 일만 명을 재정 자립을 하려고 막 이렇게 노력을 하는데, 목사님 두 가지를 좀 하면 좀 좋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가 뭐였냐면, 페이스북 친구가 그때 한 삼백 명 정도 있었을 때 한 오천 명으로 좀 늘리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알려야 되잖아요. 알리려면은 친구들이 좀 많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좀 페이스북 친구를 좀 늘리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뭐였냐면, 어, 책을 좀 쓰면 좋겠다. 왜냐하면 책을 쓰면 이 책이 방해 없이도 막 가서 누군가에게 좀 알리고 하지 않겠는가 그랬는데, 이분이 친구도 오천 명으로 대략 늘렸고 책도 썼는데 베스트셀러가 돼서 지금 여러 교회를 다니면서 간증하면서 우리 장애인들을 도와주세요, 이런 얘기를 지금, 어, 나누고 있습니다. 근데 서 목사님이 굉장히 대단한 게 뭐냐면, 어, 좀 몸이 아플 때 일 년에 한 오만 킬로미터를 운전해서 다녔다고 해요. 근데 몸이 괜찮았을 때는 한 십만 킬로미터를 운전해서, 어, 다녔다고 합니다. 장애인들을 돕기 위해서 굉장히 열심히 열심히 많은 곳을, 어, 다녔던 거죠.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우리가 양적인 게 뭐가 중요해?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때로 있어요. 그래서 질적인 게 중요하지 라고 이야기하는데, 사실 우리가 조금 양적인 것에서 사실은 질적인 게 나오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뭔가 좀 있어야 되잖아요. 뭔가 좀 있어야 그 가운데서 뭔가 좀 좋은 게 나올 수가 있잖아요. 그죠? 그 무리에서, 그죠? 무리에서 제자가 나오는 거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무리라는 큰 양적인 것이 우리에게는 좀 필요하다. 그래서 우리가 착각하면 안 되는 게, 예수님은 그럼 몇 명과 다녔을까? 우리는 예수님이 열두 명하고만 다녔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아니에요. 예수님은 열두 명과도 다니셨지만 예수님께서 오천 명을 먹이셨다라는 그 오병이어의 기록이 적혀 있잖아요. 그 말은 남자만 오천 명이었으니까 얼마나 많은 사람이 사실 있었겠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어, 단지 열두 명하고만 다닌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는 굉장히 아침부터 밤까지 열심히 사역을 하시면서 많은 사람을 만나셨다. 그래서 중독의 관점에 보면 예수님은 일 중독자였다, 이렇게, 어, 말할 수 있습니다.
근데 사실은 이거는 안 좋은 게 아니라 좋은 거니까 헌신됐다라고 우리가 봐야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오늘 본문의 바울을 보면 어, 바울은 어땠을까? 바울이 일을 했거든요. 텐트 메이커로 일을 했잖아요. 근데 우리가 잘못 생각하는 게 뭐냐면 그 일하는 목회자분들이 좀 계셔요. 요즘에 일을 하고 목회를 하는 분들이 있는데 그것이 나쁜 건 아니에요. 틀린 건 아니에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바울이 일만 했느냐 라는데 바울은 선교의 열정이 대단했던 분이에요. 그러니까 바울은 일 차, 이 차, 삼 차, 사 차 선교 여행을 감당을 하면서 유대인뿐만 아니라 이 이방 사람들도 만났고 또 굉장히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도 만나고 낮은 지위에 있는 사람도 만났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나는 낮은 사람하고만 지낼 거야, 이것도 틀린 거죠. 왜냐하면 우리는 낮은 사람과도 함께하지만 높은 사람과도 함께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신앙이라는 거예요. 또 이런 사람이 있어요. 나는 높은 사람하고만 막 다닐 거야. 근데 그것도 틀렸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바울도 예수님도 다 높은 자도 만나고 낮은 자도 만났다라는 거예요. 일만 하는 것은 아니고 여러 가지 것들을 감당했는데 바울은 또 성경을 썼죠. 열세 권을 바울이 썼습니다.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좀 생각하셔야 될 게 일하는 사람들이 예수님이 어, 바울이 열심히 일을 했잖아. 근데 놓치는 것이 무엇이냐면 예수님 말씀을 가르치셨잖아요. 그죠? 어, 바울도 열세 권이라는 책을 썼잖아요. 그리고 전도여행을 했잖아요. 그렇죠? 그럼 무엇이 주축이었는가? 이것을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런 가운데서 바울이 오늘 본문에 헤어지죠. 그 에베소 장로들과 헤어지고 자기랑 함께 있었던 성도들하고 헤어집니다. 근데 이 헤어짐은 바울이 어, 안타깝게 헤어지는 것이 아니라 복음을 위해서 사실은 어, 헤어지는 거예요. 안타까운 헤어짐들이 조금 있죠. 어, 제가 최근에 어떤 교회를 갔는데 교회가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왜 어려운가 봤더니 담임 목사님 설교가 어, 너무 귀에 안 들린다. 귀에 안 들린다. 그리고 담임 목사님이 좀 너무 교인들하고 소통을 잘 못하는 것 같다. 왜, 왜 저를 다 쳐다보고 계시죠? 네. 그래서 교회가 전체가 다 너무 어려워서 너무 교회가 지금 막 어, 힘든 상황이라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바울은 그런 관계가 아니었어요. 바울은 에베소에 있는 성도들과 함께 동역했던 자들과 너무 관계가 사실은 좋았어요. 근데 왜 헤어졌나라고 했을 때 바울은 자기가 예루살렘으로 가야 된다라는 그 마음 때문에 사실은 헤어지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어, 바울이 뭘 권면하냐면, 바울이 자, 내가 예루살렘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은 여기에 남고 저는 가야 됩니다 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바울이 그 함께한 사람들에게 이렇게 얘기했을 때 사실은 나쁜 새, 나쁜 사람들이 있어요. 나쁜 새. 예. 거기다 끼까지 붙이면 안 되겠죠. 나쁜 새. 예. 어, 아, 새끼 새. 그, 어, 이게 여러분 다큐 이런 거 보면 새가 되게 착할 것 같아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새가 되게 착할 것 같아요? 저는 새가 착한 줄 알았거든요. 근데 먼저 알에서 이렇게 나온 그 새가 자기 동생들이죠, 사실은. 동생들을 이렇게 쪼아서 죽이더라고요. 예. 그리고 또 먼저 이렇게 태어난 새가 그 알을 둥지에서 밀어내더라고요. 네. 아, 그래서 제가 깜짝 놀랐어요. 아니, 새는 되게 착한 줄 알았더니 그 아주 나쁜 새더라고요. 근데 어미새도 그렇더라고요. 이 자연에서 어미새도 자기의 새끼를 이렇게 찍 집어서 어, 둥지 밖으로 그냥 던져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왜 그런가 봤더니 그 다큐에서 종종 그렇게 한대요. 예, 참 굉장히 무서운 새의 세계인데, 근데 바울이 그 당시에 있을 때 그 바울과 함께한 동료들은 바울을 매정하게 보내려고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굉장히 좋은, 어, 동역자들이었고 바울도 역시 굉장히 그들을 사랑했다라는 거죠. 근데 또 바울이 원했던 건 뭐냐면 자기 안에 지금 여기는 건강하지 않냐, 여기는 복음이 심겨지지 않았냐, 하지만 내가 예루살렘으로 가서 유대인들에게, 나를 미워하지만 내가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증거하고 그들에게 가야겠다라고 하는 그 마음에 불타는 마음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런 바울과 헤어질 때 이 에베소의 장로들과 사람들이 어떻게 했냐면 무릎을 꿇고 기도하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왜 그러면 이 사람들이 무릎을 꿇고 기도를 했는가라고 했을 때 그것은 무엇이냐면 바울이 그만큼 이들을 또한 사랑해서 영적인 꼴을 먹여줬기 때문에 그렇게 했다라는 것이죠. 어, 우리는 본성적으로 어떤 존재냐면 우리는 별로 말씀을 배우는 걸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뭔가 좀 우리가 배워야 된다 그러면 어, 저 많이 배웠는데요. 저 괜찮은데요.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우리 교회만 봐도 이 말씀이 굉장히 와닿죠. 네.
우리는 굉장히 배우려고 하는데 이 인색한 면이 있어요. 그래서 어, 이렇게 지난주에 채움교회 갔는데 이제 김정희 교수님께서 어, 우리 이제 우리 친구들도 배우고 함께하는 분들도 배워야 되는데 저항이 만만치가 않다라고 하시더라고요. 벌써부터 저항이 만만치가 않다는데 우리 모두에게는 하나님 앞에서 배워야 되는데 그런 거에 대한 거부하는 마음들이 우리에게는 있다라는 거죠. 근데 바울은 굉장히 열심히 이들을 시간을 내서 가르쳤다라는 거예요. 어, 우리 자신이 떠날 때 여러분 어떨 것 같아요? 어떤 마음이 있을까? 지난번에도 제가 질문을 던졌지만 우리는 항상 이런 질문을 해야 돼요. 내가 옆에 사람과 떠날 때 어떤 관계로, 어떤 아쉬운 관계, 아니면 속이 시원하다? 아, 어떤 관계로 우리가 떠날 것인가? 네, 우리 한번 옆에 있는 사람 한번 보세요. 내가 이 사람과 떠날 때, 아, 속이 시원하다. 굉장히 기분이 좋다. 이럴 거야? 아니면, 어, 좀 가슴이 아프다. 가슴이 아프다. 네, 참 고마웠다. 어, 어떤 생각이 우리 가운데 들까요? 음, 바울은 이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두로를 떠나서 돌레마이를 지나서 가이랴, 가이사랴로 가서 예루살렘을 가거든요. 그러니까 바울이 예루살렘으로 간다 그랬을 때 에베소에서 그냥 단숨에 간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걸어서 배를 타고 어떻게 해서라도 이 먼 예루살렘으로 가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자, 근데 가는 길에 이 빌립의 딸들이 있었는데, 딸들이 있었는데 이 딸들의 특징이 뭐냐면 예언을 하는 그런 특징이 있었던 거예요. 네, 우리 집 딸들도 좀 이런 예언을 하는 은사가 있으면 좋겠네요. I hope my daughters have the gift of prophecy. 그래서 미래를 막 맞추는 거죠. 막 복권, 막 당첨 번호를 막 맞추는 거예요. 예? 누가 뭐 대통령이 될지, 뭐 앞에 재난이 어떤 거일지, 막 이런 엄청 좋지 않겠어요? 네. 근데 이 빌립의 딸들이 네 명 있었는데 이들이 갖고 있었던 그 성령의 은사가 예언하는 거였어요. 그래서 예언을 하는데 어떤 예언을 하냐면 어, 바울 보고 가지 말라 그러죠. 근데 거기에 아가보라고 하는 선지자가 또 있어요. 근데 이 아가보라고 하는 이 선지자는 그냥 단순한 그냥 예언하는 사람이 아니라 그 당시의 선지자, 그러니까 대단한 영적인 지도자였던 거죠. 근데 아가보가 이제 바울을 보고 예언을 합니다. 예언을 해요. 근데 예언을 하는데 뭐라고 얘기하냐면 어, 예루살렘으로 가지 말라고 그 예언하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어떠, 어떻게 할 것 같아요? 예, 예를 들어서 어, 어떤 예언하는 분이 우리 오경희 선교사님이 계신데 오경희 선교사님한테 다시는 캄보디아로 가지 마라 이렇게 예언을 하는 거예요. 예, 그러면 우리 오경희 선교사님 어떻게 하시겠어요?
아, 그렇죠. 예, 가야죠. 그렇죠? 왜 그럴까요? 왜 그럴까요? 이 마음에 그 하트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하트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똑같이 이 선지자가 바울 보고 뭐라고 얘기했냐면, 바울, 너 예루살렘 가지 마. 예루살렘 가지 마. 근데 바울이 듣지도 않는 거예요. 야, 이, 이, 여기서 우리가 하나의 그 영적인 원리를 우리가 찾을 수 있어요. We can have one principle of spirituality. Even though the prophet, prophet said, don't go to Jerusalem, but it depends on our decision. So 아무리 선지자가 이, 이렇게 해야 돼라고 해도 우리가 그것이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내가 이걸 원한다면 우리는 그렇게 해도 하나님께서 처벌하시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음, 그죠? 이게 이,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네. 그러니까 때로 우리는 이렇게 생각해요. 어, 예언자가 이렇게 예언했으니까, 음, 누가 나한테 이렇게 예, 예, 이야기했으니까 나는 꼭 그걸 따라야 돼! 라고 하지만 여기서 보면 바울이 듣지도 않아요. 음, 아가보의 예언도 듣지도 않아요. 그리고 빌립의 딸들이 얼마나 순수하게 어, 예언을 했겠어요. 어떤 목적이 없이. 근데도 바울이 듣지 않고 자기의 길을 가려고 했다라는 거죠. 그렇죠? 여기에서 바울이 어떻게 신앙생활을 했는가 그것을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두 부류의 사람들이 다 예언을 했지만 어때요? 네, 바울은 전혀 듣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중독자의 특징도 똑같아요. 여러분, 어떤 중독에 빠져 있으면 다른 사람의 이야기 하나도 안 듣습니다. 하나도 안 들어요. 하나도 안 듣고 어때요? 자기의 방식대로 자기가 중독된 거에 되게 열심히 한다라는 거죠. 그렇죠? 네. 그래서 중독자도 전혀 주위의 사람의 말을 듣지 않지만 하나님을 향한 불타는 마음이 있는 사람은 또한 하나님을 향해서 이게 옳다라고 생각하면 그 길로 향해서 나아간다라는 거예요. 예언한 후에 바울의 반응은 뭐였어요? 음, 바울은 전혀 상관없다. 내가 감옥에 갈지라도 난 상관없다. 그리고 내가 심지어 예루살렘에서 죽어도 나는 상관없다라는 마음이었어요. 그래서 바울은 무엇이었냐면 사실은 이제 이 예언하는 자들이 뭘 얘기했습니까? 뭘 얘기했어요? 너 바울 거기 가면 죽어. 너 바울 거기 가면 죽어. 거기 가면 너 감옥에 갇혀. 그걸 알았지만 바울은 전혀 케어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전혀 신경도 쓰지 않았다는 거예요. 어, 나 감옥에 가도 돼. 어, 나 그래, 나 죽어도 돼. 어, 나 괜찮아. 그, 그런 거 두려워하지 않아. 이런 마음이 바울에게 있었다라는 거예요. 음.
여러분, 그 주기철 목사님 아시죠? 네, 일사각오라는 영화에서도 나오는데 칠 년 동안 옥살이 감옥에 있었죠. 그때 이 부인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부인이 살아서 돌아오면 내 남편 아니요, 죽어서 돌아오면 내 남편입니다. 네, 아주 멋진 말이죠. 그렇죠? 야, 우리 박유미 사모님이 어, 오늘 기도했던 이동희 목사님한테 그러는 거예요. 여보, 살아서 돌아오면 내 남편 아니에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럼 굉장히 이게 로맨틱할 것 같아요. 예, 아, 이동희 목사, 아, 난 살아서 돌아가고 싶어. 아니에요, 여보, 죽으셔야 돼요. 막 이렇게 너 죽어서 돌아오면 제 남편이에요. 제 남편 되고 싶으세요? 그럼 죽으세요. 아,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청년들 기도를 많이 하셔야 돼요. 너무 믿음이 좋은 배우자 만나면 바로 죽어야 돼요. 예, 좋기는 좋되 나를 죽이지 않을 정도의 믿음을 좀 갖고 있으면 좋지 않겠습니까? 이래야 돼요. 네. 아, 아주 무서운, 어, 무서운 말입니다. 그죠? 근데 실제로 이렇게 얘기했다 그래요. 부인이 돌아가시죠. 어, 끝까지 믿음을 버리지 마시죠. 이 말이 뭐냐면 다시 옥살이하러 가라. 그리고 거기서 죽어라. 이렇게 얘기했던 거예요. 안중근이라는 영화 여러분 보셨습니까? 이 영화에서는 이제 엄마가, 엄마가 이제 아들을 향해서 아, 이렇게 수의를 만들면서 이야기를 하죠. 어떤 얘기를 합니까? 이런 얘기를 해요. 내가 만약 늙은 어미보다 먼저 죽을 것을 불효라 생각한다면 이 어미는 웃음거리가 될 것이다. 음, 그 말은 뭐예요? 감옥에서 죽어라, 이 얘기예요. 사실은 너의 죽음은 너 한 사람 것이 아니라 조선인 전체의 공분을 짊어지고 있는 것이다. 그러니까 개인적인 죽음이 아니라 이 민족을 위해서 너가 죽어야 된다라는 거죠. 항소하면 풀려날 수 있었는데 내가 항소를 한다면 그것은 일제의 목숨을 구걸하는 짓이다. 내가 나라를 위해 이에 이른즉 딴 맘 먹지 말고 죽어라. 어, 굉장히 네, 참 어려운 말을 엄마가 하고 있죠. 옳은 일을 하고 받은 형이니 비겁하게 삶을 구하지 말고 대의에 죽는 것이 어미에 대한 효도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아마도 이 편지가 이 어미가 너에게 쓰는 마지막 편지가 될 것이다. 여기에 너의 수의를 지어 보내니 이 옷을 입고 가거라. 어미는 현세에서 너와 재회하기를 기대치 않으니 다음 세상에는 반드시 선량한 천부의 아들이 되어 이 세상에 나오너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어, 그 어머니가 음, 아들이 감옥에 있는데 아들이 너는 끝까지 그 길을 가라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예, 마치 주기철 목사님 사모님이 야, 너는 남편님, 어, 당신은 네, 거기서 죽는 것이 어, 내 남편이고 그것이 바른 겁니다 라고 얘기하는 거랑 똑같이 우리 어머니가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어, 이 땅에 오신 분 중에 예수님이 계시잖아요. 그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어땠어요? 가장 낮은 곳에서 태어나셨잖아요. 근데 돌아가실 때 예수님께서는 가장 낮은 곳 십자가에서 어, 돌아가셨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살기 위해서 오신 게 아니라 예수님 이 땅에 죽으러 오셨다라는 거죠. 죽으러 오셨다라는 거죠. 근데 우리는 어떤 생각을 많이 하냐면 우리는 살 생각을 의외로 많이 한다고요. 그죠? 우리는 어떻게 하면 잘 살까? 어떻게 하면 내 뜻이 드러날까? 어떻게 하면 편할까? 어떻게 하면은 어, 남들이 볼 때 부러운 삶을 살까? 우리는 여기에 삶에 굉장히 포커스가 맞춰져 있잖아요. 근데 사실 우리의 신앙은 살기 위한 것이 아니라 잘 죽는 거예요. 음, our faith is to die well, not living well. 우리는 잘 죽는 것이 신앙이에요. 잘 죽는 것이. 근데 우리는 까먹죠. 자꾸 우리는 까먹습니다. 자꾸만 우리는 까먹어요. 그래서 우리는 질문해야 돼요. 우리 자신에게 질문해요. 나는 무엇을 위해 목숨을 바쳐야 되는가? 이걸 우리는 질문하는 게 신앙인 거예요. 하나님, 세상에서 잘 살게 해주세요. 세상에서 부유하게 해주세요. 세상에서 좀 편하게 살게 해주세요. 나의 미래에 보장이 있는 삶을 나에게 주세요. 이게 우리의 신앙의 기도가 아니라 우리는 날마다 물어봐야 돼요. 어떻게 하면 죽을까? 어떻게 하면 죽을까? 어떻게 하면 죽을까? 네, 이걸 끝까지 물어보는 것이 신앙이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은요, 예루살렘으로 가는 중에 바울이 어디를 들렸다 그랬어요? 네, 가이사랴에 들렸는데 성경에서는 한 번 들린 게 아니라 가이사랴를 몇 번을 방문을 했다라고 얘기를 해요. 여러분은 죽으러 가는데 막 누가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야, 저 좀 만나러 가야 되겠다. 어, 죽으러 가는데 자꾸 다른 일이 생각나서 어, 그 일 잘 되고 있나? 내가 체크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 사람이 얼마나 있을까? 음, 내가 지금 죽으러 가야 되는데 날 생각하고 있는 게 아니라 자꾸 다른 사람을 생각하는 거예요. 야, 이거, 이거 굉장히 쉬운 게 아니거든요. 지금 내가 죽게 생겼는데, 아니, 내가 누굴 생각해? 근데 바울이 그렇게 했다라는 거예요. 자, 우리 자신은, 우리는 어디를 방문해야 될까? 우리가 집중적으로 어디를 방문해야 될까? 아, 우리도, 우리도 힘든데, 어, 그쵸? 예, 우리가 여름 되기 전에 우리 캄보디아에 한번 좀 가면 좋겠어요. 그 오경희 선교사님, 네, 가면 좋겠어요. 팔월 달에 가면 망고가 그렇게 맛있대요. 근데 망고가 맛있을 그 계절이 아니라 그거랑 상관없이 아마 여름이 되기 전에 한번 우리가 캄보디아에 가서 선교사님을 좀 섬겨드리고 거기에 있는 우리 친구들도 좀 만나보고, 네, 영어도 가르쳐 줄 수 있으면 영어도 좀 가르쳐 주고. 아, 우리 한국도 힘들죠, 지금. 비행기 값도 올라가고 우리도 바쁘고 힘들잖아요. 근데 우리가 어디를 방문해야 될까? 음, 아, 한국에 있으면 가장 좋죠. 한국만큼 편한 데가 어디 있어요. 그죠? 근데 우리는 계속해서 방문하고 계속해서 둘러봐야 된다는 거예요. 어, 저는 이제 뭐 체험교회도 지난주에 갔고 또 다른 개척교회도 가고 여러 사람들을 이렇게 만나는데, 왜 다른 사람들을 만나고 연합해서 사역을 해야 될까? 음, 그쵸? 그런 이유가 무엇이냐면 우리는 어, 나를 살리려면 가만히 있어야 돼. 그리고 우리 교회를 살리려면 우리 교회 일만 해야 돼, 사실은. 그죠? 근데 왜 우리가 밤별을 합니까? 밤별? 그죠? 우리 밤별을 잘 모르잖아요. 그 웬 별이냐 이렇게 보잖아요. 그죠? 뭐 밤에 뜨는 별, 그렇죠? 밤에 뜨는 별이 있는데 이 별은 뭐냐? 잘 몰라요. 근데 이 밤별을 하냐면 우리 교회만 살리려면 그냥 우리 교회 집회만 하면 돼요. 이렇게 우리 모여있을 때 여러분들 이렇게 모여있잖아요. 얼마나 좋아요. 이렇게 모여있고 사람들 그때 집회하면 돼요. 그러면 어때요? 그러면 우리 은혜 받고 얼마나 좋아. 우리 교회가 더 부흥하지 않을까요? 좋은 분들 이렇게 찬양 사역자들 불러다가 말씀 사역자들 불러다가, 예, 오늘 보니까 이학수 목사님 기도보다 이동일 목사님 기도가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어, 길이도 비슷하고 내용도 좋고 아주 좋은 것 같아요. 아, 이동일 목사님 계속 기도하고 좋은 사역자 우리 교회에서 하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교회를 위한 것이 아니라 여기도 적어놨지만 좀 약, 약한 교회가 있어요. 약한 교회, 작은 교회도 있어요. 그리고 성도들 중에 귀신 들려있는 사람도 있고요. 음, 우리 교회는 여기서 예배를 드리면서 또 우리는 양육도 하잖아요. 우리는 뭔가 선교지를 갑시다. 또 우리가 섬길 수 있는 뭐 바자회도 합시다. 여러 가지 우리는 할 수 있잖아요. 근데 전혀 아무것도 못하는 정말 약한 교회들이 너무나 많다라는 거예요. 음. 그리고 심지어 사역자들도 힘겨운 사역자들이 되게 많은 거예요. 네. 어, 목사님, 사역자들이 힘들어요? 네, 사역자들이 힘들어요. 근데 그런 분들을 강대상에 세워서 말씀을 선포하게 하고 회복시키는 것. 그래서 하나님 나라를 같이 일궈 나가는 것. 이게 연합사역인 거예요. 우리 자신이 이런 사역을 감당하면서 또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게 뭐냐면, 그럼 가정에서, 우리 가정에서 나는 어떻게 나의 시간과 재정을 쓰면서 우리 가정의 사람들을 세워나갈 것인가? 우리 공동체를 우리가 어떻게 세워갈 것인가? 시간과 나의 재정을 쓰면서 우리 공동체를 어떻게 세워갈 것인가? 우리는 이것을 고민하고 또 하나님 안에서 자꾸 물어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 내가 어떻게 섬겨야 됩니까? 그리고 나는 어떻게 죽어져야 됩니까? 우리는 이것을 끊임없이 고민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 이 북한 사람들이 예배할 때 정말 악기도 사용할 수 없고 이렇게 오픈된 상황에서 예배할 수 없다고 했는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런 기회들, 이런 기회들 우리가 누리면서 더 하나님 그렇지만 어떻게 우리가 죽어야 됩니까? 어떻게 내가 하나님 나라에 기여해야 합니까? 를 물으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가면 좋겠습니다. 축도하겠습니다. 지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 크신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교제를 통해로 충만 영적인 잠을 깨우시는 역사가 내가 살기 위해서 신앙생활하는 자가 아니라 나를 죽이면서 방문하고 나를 죽이면서 나의 가진 것을 나누며 나를 죽이면서 주님의 일만 드러나겠습니다 결단하는 자들과 지금도 선교 현장에서 모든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복음을 위해서 죽고자 하는 선교사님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